Okay. 124쪽을 보세요. 124쪽을 보세요. 어휘와 표현, 약속의 내용, 어, 약속의 내용, 나, 내용, 본때 의도, 아직, 라너스, 커피를 마시다. 차를 마시다. 점심을 먹다. 저녁을 먹다. 놀러 가다. 영화를 보다. 남자친구를 만나다. 여자친구를 만나다. 쇼핑을 하다. Okay. 커피를 마시다, 마시다. Significa tomar o beber. 커피. 아, 어, tomar café. 차를 마시다. 네, 그 tomar chá. 그리고 점심을 먹다. Noce s a a m o s o 점심을 먹다. Almoço. z a 그리고 저녁을 먹다. 응. 음. 잔따. 그렇죠? 놀러가다. 응. 음. 놀러가다 하면, 어, 사이드바라 크루치 아, 노르망 멘지 사이드. 본 음, 아미고스. 그죠? 사이드바라 크루치를 음. 영화를 보다. 응. 아시스타 아운피움미 남자친구를 만나다, 여자친구를 만나다, 남자친구 나무라도, 그리고 여자친구 나무라다, 그렇죠 나무라도 나무라다, 만나다, 앵콘드라, 앵콘드라콘 나무라도, 앵콘드라콘 나무라다, 쇼핑을 하다, Shopping da fazer comprar, comprar. Ok. Todos são infinitivos. Vamos ver conjugações no presente. Coffee. Masheo. 커피를 마셔요. 그리고 점심을 먹어요. 저녁을 먹어요. 놀러 가다, 놀러 가요. 영화를 보다, 영화를 봐요. 오케이. 친구를 만나다, 친구를 만나요. 쇼핑을 하다, 쇼핑을 해요. 자 문법 보세요 문법 아요 어요 인데요. 러시아 에스조다모스 아요 어요 라이 아요 어요 그런데 어, 오지, 아 오지 아그라마치카지 오지 에 아요 어요 에 오드라 오드라 그라마치이칸 아요 어요는 아 콘주가스 나오는 프리젠치 그죠? 어 아, 콘주가 언제나 상, 노래 전치, 아요 어요, 라이. t right? 근데 오지, 에 아요 어요, 에, 어 para sugestão. 오케이. 아, 나레송파스하다 아, 노스, 자, estudamos il caio, 그렇죠. Il c a 제부터 수제리, 아우고. 아, 우자 모시 아, 보지 우자일까요? 음, 응. 아, 에시에시아요오어요 아, 보지셀우자아 아, 빠라 펫 포스다. 지일까요? 오케이, 바모스 아유, 응. 음, 음, 여러분, 몇 시에 만날까요? 몇 시에 만날까요? 수제시당 A que horas nos encontraremos? O que é que se encontra? Este mannayo é Não é a presente. O que é que se encontra? Este é que se Vamos encontrar as duas horas. Ok? Para sugestão, para sugestão ou resposta, uh, resposta de sugestão. Uh, 수제스랑을까요? numero 2. 저녁에 시간이 있어요. 친구들하고 같이 놀러가요. 좋아요. 뭐 할까요? 저녁에 아따리지 보세뱅템포 시간이 있어요. 친구들하고 같이 놀러가요. 놀러가요. 어 놀러가다 사이르 아, 사이르파라 para... 그렇지. 그래서 vamos sair 어, c o n amigos, junto. 좋아요. 자, 뭐 할까요? 응. 에시 놀러 가요. 에시 놀러 가요. 에, vamos vamos sair. 오케이. 농농농 뭔지가 뭐야? 네, 젠체. 오케이. 눌러 가요. S 눌러 가요. 에, 수제스탕. 오케이. 에스프레소. 아, 제수제스탕. <laughs> 요수제스아 어, para 네, 아요 아요 para 수제스 아, 음, normally 우도 o n 같이 같이 시니준죠 같이 놀러 가요. 같이 공부해요. 뭐가 무슨 스튜 다 준토스. 아무스 사이르 준토스. 오케이? 그렇게 포르마 음 포르마포르의 콘즈가스 상우 프레젠테이지, 포르마지 수제스탕 상메지모 그래서 디펜지 시츄할 수가 있어요. 자, 하고 하고는 아, 우리 이죠 아, 엘테뇨오마악네에이 은리브로. 펜하고 책이 있어요. 고모인스. 자, 오지 음, 에, 음포크 디테렌지. 그러면 <미러운> 누구하고 같이 갔어요? 마크 씨하고 같이 갔어요. 어제 뭐했어요? 한국 친구하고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어, 누구하고 음, 공 아, 보세 보세 에우 포이 준철 씨. 에 포이 꼰 마크 준철 씨. 어제 뭐했어요? 어쨌든 오케이 보세요. 한국 친구 하고 꽁 아미고 고래 아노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응, e v e r day 꽁 아미고 고래 안 오. 오케이 하고 S 꽁 오케이. 자, 누메르 도이시 수진 씨, 오늘 저녁을 같이 먹어요. 음, 어, 애지 먹어요? 아, 어, 밤시이 잔다, 그 수진, 밤 없이 잔다. 아, 어제 준도이 미안해요. 저는 남자친구하고 약속이 있어요. 에, 에어데냐? 오플라노곧 메우 나무라로. 무엇을 할까요? 일까요? 수제스당. 그래서 한뭐 오케이 노스, 아 콘푸라레 노스. 사과하고 오렌지를 사요. 에스치 사요. 빠머스 콘푸라 사과하고 오렌지. 음메로까투르 내일이 로라시 생일이에요. 생일 아니베리스자리오. 그래서 아마이야에 아니베리스자리오. 자로라. 한국 음식을 만들까요? 을까요? 시제쌍 자무스코지냐 co 아 comida c 한국 음식 음식 c o m 좋아요 불고기를 만들어요 불고기 불고기는 어뭐마 comida a c o 네 만들어요 만들어요 에스티 um, 만들어요 예 자무스코지냐 대화 이 오늘 저녁 같이 먹을까요? 네, 좋아요. 뭐 먹을까요? 불고기가 어때요? 좋아요. 불고기를 먹어요. 네, 5시에 1층에서 봐요. 진오브, 다시 들으세요. 대화 2 오늘 저녁 같이 먹을까요? 네, 좋아요. 뭐 먹을까요? 불고기가 어때요? 좋아요. 불고기를 먹어요. 네. 5시에 1층에서 봐요. 오케이. Okay. 자 오늘 저녁 같이 먹을까요? 스제당그죠 아, Vamos jantar o 네, 좋아요. 뭐 먹을까요? 뭐? 어, que nósse c o m 불고기가 어때요? 음, 깨따우 불고기. 좋아요. 불고기를 먹어요. e s t 먹어요. Um, para ssi당. 스시당. 오케이? Vamos comer 불고기. 오케이 okay. 아 불고기를 먹어요. 에시가죠. 명식이니 비가게. 애우 애우꼬무 불고기. 오케이. 노노 애우꼬무 불고기. 에시가죠. 밤음은 스폰메를 불고기. 네. 다섯 시에 일층에서 봐요. 음. 다섯 시에 아시싱구 오레스 일층 1층 프리메로 이 안다 봐요. 봐요. 아 에시가죠. 뭐 빌드. 그러니까, Vamos ver y vamos a encontrar. Ok, numero 1. 커피를 마셔요. 2번 쇼핑을 해요. 3번 영화를 봐요. 4번 남자친구를 만나요. 오, 여자친구를 만나요. 음, 응, 저녁에, 아, 따르지. 백화점에 가요. 응, 쇼핑을 해요. 오케이. 2번, 민수 씨하고 극장에 가요. 영화를 봐요. 한번 커피숍에 가요. 차를 마셔요. 음, 차뭐 시키니까 참. 그렇죠? 커피숍에 가요. 차를 마셔요. 오케이. 1번 무엇을 할까요? 오케이. 답을 베스지제 시내에서 쇼핑을 해요. 에지 쇼핑을 해요. Vamos fazer compras. 뭐, 나, 너 센트로 다시 나지. 2번. 내일 백화점에 갈까요? 응, 음. 백화점에 갈까요? 뭐, 데베모스, 데베모스 일에 아까, 아, 쇼핑, 아마냐? 좋아요. 그리고 커피숍도 가요. 뭐, no. 네. 에, 카페 땀뱅. 3번. 수진씨. 오늘 저녁에 오젯다리지 불고기를 먹을까요? Vamos c o 불고기. 오자다리지 좋아요. 저녁에 같이 불고기를 먹어요. 어, 수제스탕 어, 좋아요. 따봉. Vamos comer 불고기. 에, 오지않오이지. 아, 오지않다, 알지. 자, 1번. 언제 점심을 먹을까요? q 도 a 도 d 데베머스, 아모스다. 1시1시에 먹어요. 응. 에시, 먹어요. 네. 데베머스, 아모스다. 아, 아. 아 우마 오라. 은하도이 어디에서 만날까요? 응. 언제? 아데베머스엔콘트라 커피숍에서 만나요. 데빌머스 앵꼬트라 나카페 음카페 한번 무엇을 만들까요? 아 에스 만들다. 아 코진이야. 아 오케이 데베머스 코진이야. 불고기를 만들어요. 브라모스 코지냐 불고기 4번 무엇 마실까요? 오케이 데브레모스 또마 데 s 레모스 또마 차 차를 마셔요 오케이 okay. 듣고 말하기 1번 두 사람은 내일 몇 시에 만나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수진 씨, 내일 우리 12시에 만날까요? 1시는 어때요? 12시는 조금 빨라요. 좋아요. 1시에 만나요. 지노, 다시. 듣고 말하기. 1번 두 사람은 내일 몇 시에 만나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수진 씨, 내일 우리 12시에 만날까요? 1시는 어때요? 12시는 조금 빨라요. 좋아요. 한시 만나요. 자, 오케이. 두 사람은 내일 몇 시에 만나요? 한 응. 시에 만나요. 남자가 열두 시에 만날까요? 아, 엘라, 엘라 되실게. 한 시는 어때요? 12시는 조금 빨라요. 아, 요지 오랄스, 쌍, 음포쿠 세도 빨라요. 아, 조금 빨라요. 음포쿠 세도 좋아요. 1시에 만나요. 그래서 1시, 오케이. 자, 2번, 2번 들으세요. 두 사람은 내일 쇼핑을 할 거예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우리 내일 같이 쇼핑할까요? 미안해요. 저는 일이 있어요. 토요일에도 바빠요? 토요일은 괜찮아요. 토요일에 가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자 다시 2번 다시 2번 두 사람은 내일 쇼핑을 할 거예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우리 내일 같이 쇼핑할까요? 미안해요. 저는 일이 있어요. 토요일에도 바빠요? 토요일은 괜찮아요. 토요일에 가요. 오케이. Okay. 두 사람은 내일 쇼핑할 거예요. 이드 스페셜라이즈드 음. 파마 아마냐. 아니요. 이렇게 네, 어, 내일은 일이 있어요. 어, el 테 n i o m a 이자스오, El d n 트라바이오 아마냐. 토요일은 어때요? 토요일은 괜찮아요. 두 사람은 토요일에 아, 나사바죠. 토요일에 쇼핑할 거예요. 그래서 했었다. 보해다 2번. 오케이. 한 번, 3번, 한 번을 보세요. 다음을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세요. 에스코야, 에스코다코헤다. 3 번. 다음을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세요. 마크 씨, 토요일에 한국어 시험이 있어요. 같이 공부할까요? 좋아요. 내일 시간이 있어요? 네, 내일 괜찮아요. 저녁에 볼까요? 6시에 어때요? 도서관에서 만날까요? 네, 좋아요. 6시에 만나요. 8시. 3번. 다음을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세요. 마크 씨, 토요일에 한국어 시험이 있어요. 같이 공부할까요? 좋아요. 내일 시간이 있어요? 네, 내일 괜찮아요. 저녁에 볼까요? 6시에 어때요? 도서관에서 만날까요? 네, 좋아요. 6시에 만나요. 자, 토요일에 한국어 시험이 있어요. 토요일에 나사바도 땐 은에자니 지코레아노 어 같이 공부할까요? 네 좋아요. 내일 시간이 있어요? 여자. 네 시간이 있어요. 내일 시간이 있어요. 오늘 인코였다. 두 사람은 오늘 같이 공부를 해요. 넌 어우지. 아마냐? 그렇죠. 두 사람은 내일 공부를 해요. 그래서 누메르도이스 인코했다. 한 번. 두 사람은 6시에 도서관에서 만나요. 그쵸? 내일 저녁 6시에 도서관에서 만날까요? 네, 좋아요. 3번, 3번이 답이에요. 자, 여러분. 앞에서 와, 앞에서 와, 오늘 저녁에 오지 않다, 리지 시간이 있어요. 보세탱 땐프 tem 같이 저녁을 먹어요. 응, 밤을 씻지 않다, 준토스. 그리고 차도 마셔요. 이 밤을 씻도 마셔 땀뱅. 6시에 교실 앞에서 응, 라프렌치, 라아울라 만나요. 밤을 씻는 건들아. 애치스 먹어요. 셔요 만나요. 아, 파라스스테상. 오케이. 이번 오늘은 친구들하고 무엇을 해요? 음, 오케 에스 페수아. 아, 파제데 오지. 저녁을 먹어요. 그리고 차도 마셔요. 2번. 언제 어디에서 만나요? 언제? 아, 콴도. 어디에서? 이 온지, 만나요. w h 앵곤드라? 여섯 시에 교실 앞에서 만나요. 자, 왕치엔. 선생님, 안녕하세요. 왕치엔이에요. 선생님, 내일 시간이 있어요. 그러면, 일단, 우리 반 친구들하고, 어, 우리 반 친구들, amigos, amigos, uh, da aula, 하고, 곧 amigos, da aula, 같이 밥을 먹고 노래방에 갈까요? 아, s u g e s Vamos a jantar, 어, vamos a karaoke, 노래방. 선생님, 해보스다 왕치엔 씨 선생님이에요. 저도 내일 저녁에 시간이 있어요. 어, 아마냐 아마냐 따따르지 시간이 있어요. 선생님, 땡땡푸 저녁을 같이 먹어요. 같이 먹어요. 음 수제상 담뱅 봐무시잔다 준조씨. 1번 내일 왕치엔 씨는 누구를 만나요? 어. 공깽 왕치 아, 바이 앤콘드라아마냐 선생님 하고, 반 친구들 을만 나요. 2번 선생님 은 내일 학생들 하고 무엇 을할 거예요？할 거예요？콘주 박사 는 부두 로 아인 다농 okay. 에스 아, 다 머시 오케이 에브 에스 플리까넷 보이스. 선생님은 어프로페서아 오케이 오케이 어프로페서아바이바데리 아마냐 곤 에스유드 안치젤리 저녁을 같이 먹어요. 선생님 아니시께 저녁을 같이 먹어요. 음 응, 저녁을 같이 먹어요. 오케이 우리 반 친구들 아 에스유드 아 루다 오케이 아 에스 아 친구들 아미고스 아미고스 아미고스